네, 솔트룩스 종목 함께 살펴볼게요. 제가 솔트룩스를 여러분들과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하는 이유가 오늘 솔트룩스가 뿅 날라갔죠? 어. 아무래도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셔갖고서 정책의 변화가 좀 있긴 하겠죠. 네, 한국의 에이아이의 붐이 좀 기대가 되긴 하는데, 뭐 거기에 가장 좀 대표 뭐 여러 종목이 있어요. 예, 그래도 솔트룩스라는 종목이 예, 요쪽 사업을 하고 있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 보려고 합니다. 어, 솔트룩스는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느냐, 뭐 우선 회사 개요, 설립 배경. 솔트룩스는 이천 년에 설립된 기계학습, 자연어 처리 스타트업 시스메타를 전신으로 하며 이천육 년에 지금의 사명으로 변경을 했다. 정체성은 이십 년 이상 인공지능, 아, 죄송합니다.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술에 집중해온 국내 대표 에이아이 기업이다. 한마디로 요약하게 되면 에이아이 기술 하나로만 이십 년 넘게 판 국내 원천 기술 중심의 인공지능 회사입니다. 근데 이제 이 회사가 뭐 딥러닝 이야기하고 여기에 최근에 이거 있죠. 이천십 년에는 심층 질의응답 대화 처리, 이천십오 년에는 딥러닝 기반 지식학습, 최근에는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. 어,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, 지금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없이는 그 어떤 일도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저는 이제 돈가치티비는 금융분석, 종목 분석, 예, 시황 분석, 하여튼간 이제 증권 시황을 좀 분석하고 있는데 따로 이렇게 커리큘럼을 만들었죠. 아, 교육 방송 에이아이 쪽으로만. 어, 에이아이를 금융도 마찬가지죠. 에이아이 없이는 네, 금융 분석 할 수는 있죠. 에이아이 없이 할 수 있긴 있는데 에이아이가 있는 상태에서 분석하는 거고 에이아이가 없는 상태에서 분석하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죠. 네, 이천십 년 이렇게 해가지고 이천이십오, 이천십오 년 딥러닝 기반 지식학습 뭐 이런 거 했고, 최근에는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. 그래서 제가 그 우리 돈가치티비에서 이 에이아이 교육, 그 에이아이 교육이요, 그 범위가 되게 상당하게 넓습니다. 이게 그냥 지식의 영역이 아니라 이제 아무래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제가 이게 에이아이 교육인데 그 에이아이 교육에서 뭐 가장 개인 분들이 단순 사용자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시는 건 저거죠. 엘엘엠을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흔치 않죠. 이 부분은 잘 모르십니다. 그리고 이거, 이게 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많으실 거예요. 대부분 관심 있어 하시는 게 에이전트죠, 에이전트.
그러니까 내가 그 인공지능을 통해서 어떤 결과물을 뽑아낼 수 있는, 네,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무엇인가, 그런 프로그램이 무엇인가, 그런 서비스가 어떤 것이냐. 그래서 에이전트에 주로 관심이 많습니다. 내가 어떤 단순한 명령을 주었을 적에, 심플한 명령을 주었을 적에 좋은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는 게, 그게 에이전트고, 근데 이 에이전트의 기본 바탕은 엘엘엠이죠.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엘엘엠은 인공지능에 있어서 어떻게 비유가 되냐면은, 엘엘엠은 그냥 자동차라고 보신다면 자동차의 엔진 역할을 하는 게 엘엘엠이에요. 그 다음에 뭐 multimodal 같은 것도 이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multimodal은 그것은 입력을 받는 형식이거든요. 그러니까 정보를 받아서 에이아이가 처리하는 방식 중에 하나가 뭐 음성 처리도 있고 뭐 이미지 처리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기타 등등 있긴 하겠죠. 그런 이제 입력을 받아내는 처리, 예, 감각기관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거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이 엘엘엠 쪽, 그 다음에 뭐 시스템 프로세싱, 그 다음에 코딩 개발자 관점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에이피아이 관점도 있죠. 예, 특히 뭐 에이피아이 관점은 예, 엘엘엠 개발 기업들이 개발자 분들에게 서비스를 하는 하나의 어떤, 예, 도구인데, 그 수단인데, 이걸 통해 가지고 또 이제 트래픽 처리량에 따른, 네, 수익을 또 얻을 수가 있긴 하겠죠. 왜냐하면 요 엘엘엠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에이피아이를 써야 되거든. 그리고 이것도 있고, 또 한 가지는 뭐 광고도 있죠. 광고. 예. 광고를 통해 가지고 또 에이아이를 사용하게 되면 또 광고로 시청이 되니까 그런 부분도 있어요. 근데 지금 보게 되면은 이 솔트룩스는 어디에 좀 포커싱을 두고 있냐면 엘엘엠보다는 약간의 에이전트 쪽에 좀 포커싱을 두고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에이피아이 쪽에 좀 포커싱을 두고 있습니다. 이게 엘엘엠 그 솔트룩스의 뭐 이거 루시아 있잖아요. 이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이잖아요. 엘엘엠 루시아 시리즈 개발했다. 자체 개발 대규모 언어 모델. 좋죠. 왜냐면 여러분들 그 인공지능 기업들 중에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. 마이크로소프트가 인공지능이 있잖아요. 에이아이 서비스를 하죠. 근데 그 에이아이의 그 뭐 예를 들어서 코파일럿이라든지 애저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. 코파일럿, 뭐 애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인공지능 서비스 이런 거 받고 있잖아요. 근데 이 이거는 이거는 그냥 서비스 하는 뭐 제품군이고요. 이거의 그 원천 엔진은 엘엘엠은 뭐죠? 뭐 다들 아시다시피 <clears throat> 챗지피티, 예, 오픈 에이아이죠. 오픈 에이아이에서 제공하는 엘엘엠이죠. 그거 말고 뭐 다른 엘엘엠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여하튼간에 이 엘엘엠을 통해 가지고 코파일럿은 이제 이런 애저 클라우드 같은 거를 좀 활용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이아이를 좀 활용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체 엘엘엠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죠. 뭐 이제 좀 공식적으로 이제 알려진 거예요.
근데 엘엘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엔진이잖아요. 예, 근데 그 엔진은 아무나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, 이 회사가 그 엔진을 갖고 있어요. 루시아라는 그 엘엘엠 엔진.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이 쓰시는 인공지능 에이전트 많이 있잖아요. 뭐, 뭐 파워, 파워포인트를 통해 가지고 보고서도 잘 만들어져요. 아니면 뭐 내가 몇 마디 했는데 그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뭐 이미지, 동영상도 만들어줘. 이런 것들 다 에이전트거든요. 근데 그 에이전트의 엔진 자체가 엘엘엠이니까. 근데 그 엘엘엠을 그 솔트룩스라는 회사에서 루시아라고 이렇게 개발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, 요거 개발한 것에 대해서 되게 매력적으로 좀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그래서 한번 제가 찾아봤는데, 근데 여기서도 보신 것처럼 주로 이거더라고요. 뭐 에이아이 에이전트 구버 뭐 이런 거 출시했다는 거. 어. 이게 그 보통은 그러잖아요. 엘엘엠이라고 한다면 약간 공개된 엘엘엠이잖아요. 그래서 유료 서비스를 하고 무료 서비스도 하고, 뭐 유-, 무료 서비스 받았다가 뭐 좋다 느껴지게 되면 유료 서비스도 넘어오고 이런 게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 루시아는 그런 거는 좀 어느 정도 있긴 있긴 하겠지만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거의 에이아이 에이전트라든지 아니면은 에이피아이 서비스, 어, 왜냐면 엘엘엠이 있으니까 그쪽을 통해 가지고 이 회사는 좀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마치 이런 거가 똑같은 것 같아요. 어떤 거가 좀 똑같냐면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 만약에 한국에 있는 엘엘엠 이런 루시아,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. 뭐 꼭 루시아는 아닌데, 만약에 이렇게 한국에 있는 대형 언어 모델 엘엘엠이 너무 좋다고 했으면은 솔직히 그렇잖아요. 중국의 딥시크 같이 전 세계에 예, 많은 주목을 받았긴 하겠죠. 그렇지 않을까요? 뭐, 뭐 클라우드, 예, 앤트로피의 클라우드라든지 구글의 제미나이라든지 아니면 뭐 챗지피티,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처럼 중국의, 예, 중국의 딥시크처럼 그렇게 주목을 받지 않았을까요? 근데 루시아라고 여러분들 좀 들어보셨어요? 예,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. 저도 이게 루시아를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했는데 뭐 사용할 수는 있, 있긴 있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제가 본. 근데 그렇게 뭐 사용할 만한 <laughs> 뭐랄까 제 개인적으로 예, 그런 편리성이라든지 그걸 전 예, 모르겠어요. 그 부분에서는 좀 question mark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name value도 약간 그러긴 하고요. 근데 뭐 그래도 뭐 이 회사가 예, 루시아라는 엘엘엠이 있다는 것 자체는 뭐 긍정적으로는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뭐 그래도 발전 가능성이 있으니까. 근데 그, 그 뭐랄까 아, 기술 격차라든지 뭐 좀 그런 거는 약간 question mark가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
그래서 제가 이 솔트룩스라는 회사에, 예, 그럼 뭐 결과를 보면 될 거 아니에요. 그래도 이십 년 정도 한 회사니까는 에이아이 쪽으로 결과 보고 뭐 판단하면 되죠. 그럼 결과 뭐겠어요? 뭐 결과는 재무제표 아니겠습니까? 네, 재무제표를 봤는데요. 어. 재무상태표가 이게 단위가 원이거든요. 자산 총계가 크지가 않, 않아요. 팔백육십구억이에요. 예, 뭐 작다고 볼 수 없는데 그렇게 큰 건 아니죠. 팔백육십구억이고요. 부채가 이백일억이에요. 그리고 자본 총계가 육백육십칠억. 그래서 뭐 이거는 나쁘진 않습니다. 예, 뭐 이 재무상태표로만 본다면 나쁘진 않은데, 근데 여기가 보시게 되면 결손금이 계속적으로 증가하죠. 근데 결손금은 증가할 수 있어요. 아, 뭐 아직까지 뭐, 어, 수익이라든지 그런 게 좀, 그리고 자본잉여금이 구백삼십팔억 원. 뭐 이것도 뭐 조-, 너무 좋은 건 아닌데, 그래도 이거는 뭐 그래도 뭐 재무상태표는 그래도 뭐, 뭐 이렇게 신생기업은 아니긴 한데, 그래도 뭐 에이아이 쪽이 좀 약간 그런 게 있으니까, 예, 약간 스타트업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, 어, 뭐 이렇게 이 정도면 그래도 버틸만 해요. 그래서 이 뭐 재무상태표 갖다 제가 뭐 딴지를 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이 뭐가 있었냐면은, 뭐 이 회사가 영업이익 있잖아요. 물론 이제 에이아이 쪽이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뭐 아까 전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그렇게 수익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손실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뭐 여기 보시면 뭐 손실이 뭐 이전 회계연도에서는 오십육억이었는데 오십구억 이렇게 증가할 수는 있어요. 손실 규모라든지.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이렇게 오십육억에서 육십억까지 증가할 수 있는데, 근데 저는 이 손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아니고요. 그, 그래도 이 회사의 제품이 좋았다고 한다면은 성장을 해야 되잖아요. 그 성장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 최소부터도 매출은 올라가야 되거든요. 영업이익하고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하더라도 영업이익은 올라가야 돼. 근데 영업이익이 이전 회계연도하고 비교해 봤을 때 육십육억에서 오십칠억으로 오히려 줄어들었잖아. 그래서 이, 이런 부분을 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좀 그렇구나. 아, 솔직히 냉정해 보면 이건 아니죠. 그래도 이십 년 정도 한 회사인데 매출이 육십육억에서 오십칠억으로 줄어들었다는 것은 이거는 약간 뭔가 제대로 잘 작동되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죠. 그리고 영어, 그리고 현금흐름표도 봤는데, 현금흐름표는 영업활동 현금흐름이 뭐 요건 그럴 수 있다 봐요. 어차피 지금 그렇게 돈을 버는 상황이 못 되니까, 아직까지 투자의 상황이니까. 근데 이제 좀 저는 재무상태에서 이게 좀 아, 안타까운 부분이 있었어요. 영업수익 부분이. 여기가 육십육억에서 오십칠억으로 줄어들었던 부분은, 음, 이 부분은 그렇게까지 꼭 긍정적으로 보기는 어렵다. 펀더멘탈이, 예, 탄탄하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, 예, 오늘은 이제 급등을 때려줬죠. 어, 그리고 최근에 움직임을 보게 되면은, 근데 아무래도 전, 정책 수혜, 예, 관련된 종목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이 회사가 상장한 지가, 어, 육 년 차가 됐네요. 육 년 차에서 차트는 뭐 그냥 빠졌다가 V자 반등 해준 거니까, 저는 이 회사가 좋다 안 좋다를 이야기하려고 여러분들과 솔트룩스를 함께 보는 건 아닙니다. 또 회사라는 것은 또 투자를 받고 그 다음에 어떤 경영 전략이라든지 이것저것 향, 향후에 달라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최소한 솔트룩스라는 이 회사는, 어, 에이아이 플랫폼 기업이잖아요. 그러면 에이아이 플랫폼 기업이라고 한다면 최소보다도 높은 multiple을 받을 수가 있긴 하겠죠. 그러면은, 그러면은 이거 한번 봅시다. 이 회사에 예를 들어서 피비알 같은 거. 피비알이 육 점 사하나. 음. 그렇다고 한다면은 약간 성장 가능성은 없잖아 있긴 있겠네 하겠네요. 어. 예, 다만 이제, 어, 투자 전략만 좀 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투자 전략만 좀 잘 고려하셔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, 어, 지금의 어떤 현재 상태를 뭐 좋다 나쁘다 하기는 좀 어렵고요. 약간 아쉬운 부분은 매출 부분이 좀 아쉽다. 영업수익 부분이 좀 아쉽다. 예, 그 부분은 있어요. 예, 그 부분은 있습니다. 근데 그런 부분이 뭔가 좀, 어, 나아지고 개선되어지고, 그 다음에 뭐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 비즈니스 모델인데, 비즈니스 모델을 너무 <laughs> 약간 좀, 예, 공격적인 느낌이 안 들어요. 약간 수비적으로 하는 느낌? 예, 근데 이제 만약에 뭐, 만약이 아니죠. 어차피 이재명 대통령이 에이아이 쪽으로 투자를 한다고 했으니까, 만약에 그 투자라는 영역에 에이아이가 한국에 붐을 일으키게 된다고 한다면, 뭐 이런 회사들은 좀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긴 하겠죠. 당장의 수, 어, 당장의 수익이 나지 않는다라도, 어, 좀 수혜를 볼 수는 있어요. 정책적인 모멘텀에 의해서. 왜냐면 그것이 또, 예, 멀티플을 올릴 수 있는 하나의 외부적 환경 요건이 될 수가 있는 거니까.
네, 그래서 한번은 네, 이러, 이러는 이제 뭐 솔트룩스만 에이아이 하는 건 아니잖아요. 뭐 다른 회사 요새는 뭐 그래도 약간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이 회사는 그래도 엘엘엠이란, 물론 그 엘엘엠이 그렇게 <laughs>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인지도가 높은 그런 건 아닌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엘엘엠에 대해서 연구하고 노력을 했으니까 그나마, 예, 그나마 엔진은 갖고 있다. 예, 그나마 엔진은 갖고 있다. 이렇게까지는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. 근데 그 엔진이 좀 아쉬운 부분은 중국의 그 딥시크 같은 것처럼 아니면 미국의 그 오픈 에이아이처럼 그런 성능을 낼 수 있는, 네, 그런 거였으면 금상첨화하긴 하겠죠. 네, 그러면 요 정도까지만, 예, 솔트룩스에서 이야기를 해볼게요. 그래도 엘엘엠을 개발하는 회사니까 그래도 한번 살짝 봤습니다.